미래를 함께 건설해보세요. 푸드테크 분야에서 우린 길을 닦았고 매일 스타트업을 지도합니다. 밝게 빛나고 높이 닿고 우리는 함께 하늘을 맞을 것이며 씨엔티테크와 함께 새로운 도약을 시작. 모든 곳에서 혁신이 이루어집니다.
배송의 꿈부터 글로벌 기회까지 우리는 손을 잡고 앞으로 나아가고 있어. 스타트업을 위해 우리는
으로 시작했지만 미래를 함께 건설해보세요. 푸드테크 분야에서 우린 길을 닦았고 매일 스타트업을 지도합니다. 밝게 빛나고 높이 닿고 우리는 함께 하늘을 맞을 것이며 씨엔티테크와 함께 새로운 도약을 시작. 모든 곳에서 혁신이 이루어집니다.
배송의 꿈부터 글로벌 기회까지 우리는 손을 잡고 앞으로 나아가고 있어. 스타트업을 위해 우리는 삶을 보여드리고 우리가 심은 씨앗은 자라고 자라날 것입니다.
너의 작은 꿈으로 시작했지만 했지만 미래를 함께 건설해보세요.
네, 안녕하세요. 스타트업 모닝커피 시작하도록 하겠습니다. 오늘 모닝커피는 천삼십사 회 모닝커피고요. 삼월 이십일일 오전 여덟 시 사십일 분 지나고 있습니다. 어, 농식품 기술창업 엑셀러레이터 육성 지원 사업, 사업 참여 기업 모집입니다. 음, 삼월 이십오일, 어, 다섯 시까지 지원하시면 되고요. 지금 문의가 굉장히 많은데 여기 큐알코드, 어, 링크로 접속하셔서 지원하시면 됩니다. K캠프 강원 오 기 accelerating 프로그램 참여 기업 모집이고요. 삼월 이십칠일 네 시까지 지원하시면 됩니다. 네, 아시아경제신문사와 씨엔테크 함께하는, 어, 어센드 모집 안내입니다. 음, 삼월 이십칠일까지고요. 어, 선발 혜택 오른쪽 참고해 주시면 되고요. 어, 서울시에 있는 청년 비즈니스센터 식품 제조 스타트업 모집 공고이고요. 공고이고요. 삼월 이십팔일까지 지원하시면 되겠습니다. 아, 오늘 소개해드릴 회사도 KDB NextONE 보유기업입니다. 어, 리얼라이저블이고요. 이 공장을 이제 관리할 수 있는 이런, 어, 사스형 플랫폼입니다. 사실 위탁 사업도 가능하고요. 사실 이제 전기, 옛날에 smart grid라고 하는 이 전기 사용량 최적화 기술, 이, 이 개념이 있죠. smart grid 뭐 지금도 많이 쓰고 있는데, 이를 핵심 기술로 해서 이제 공장을 관리할 수 있는 그런 스타트업입니다. 어, 저한테 그 메일 하나 보내주셨는데 그 메일이 이 스타트업들, 이, 어, 어, 제조를 시작하는 스타트업들이 지역에 내려가서 예, 본 플랫폼으로 지역 활성화 더불어서 어, 좀 양질의 또 제조를 할 수 있다, 뭐 이런 제안을 주셨더라고요. 이 공장을 사용하는 이제 전체 구십칠, 거의 구십팔 퍼센트죠. 중소 제조회사이고, 이 소상공인과 중소기업이 이제 작게 공장을 이렇게 나눠 쓰고 있는 겁니다. 대부분 임대 공장을 쓰고 있어요. 임대 공장 안에 거의 뭐 육만 개 이렇게 들어가 있다라고 합니다. 어, 실제 그 설계된 공장 건물 자체가 어, 뭐 이런, 근데 요즘 아파트형 공장도 있죠. 어, 근데 이제 아무튼 이런 이게 과거 공장들 애매한 공간 구분, 구분과 뭐 공동 계량기 이런 개념이 있어서 아파트의 이제 관리사무소처럼 공장도 공장관리사무소 공장장 닷컴이 필요하다. 아, 그래서 실제 이 공장에서도 어, 우리 관리비가 얼마 나왔지? 뭐 한 사천구백만 원 나왔구나. 뭐 납부 현황이 이렇구나. 이런 것들을 이제 한 번에 볼 수 있는 공장 운영에 대한 아파트 관리, 그러니까 아파트 관리자와 유사한 그런, 어, 사스입니다. 그래서 이제 뭐 사업자 번호 입력하고 조회하면 이렇게 세 개 공장을 관리하고 있다. 아, 이렇게 세 개 공장을 운영하고 있고, 자산을 계속 또 추가할 수 있어요. 자산 추가하면서 임대 장부라든지 전력 정보, 공장 관리, 일정 관리. 사실 공장이 전력이 굉장히 중요하죠. 네, 전력이 많이, 어, 굉장히 많은 원가를 또 차지합니다. 그래서 이런 에너지 관리에 대해서 이제 한전 정보 연동해서 전력 정보를 또 확인할 수 있는 이런 개념이 있고요. 그래서 한전 정보 입력하면 이렇게 다 연동이 돼 있어서 이 전기요금 청구서 이런 것들을 바로 또 확인할 수 있습니다. 그래서 이제 전력 관리로 보면은 요, 어, 이 전력 정보들, 이 실시간 사용량, 실시간 사용량 추이 이런 패턴을 보고 약간 이제 뭐 스마트 그리드를 구현하기도 해요. 이게 전력이 보면은 비싼 시간에 많이 사용하잖아요. 뭐 이런 경우는 어, 쌀 때 충전했다가 뭐 쓴다든지 뭐 여러 가지 기법이 있죠. 어, 에너지 사용량 등과 패턴 등을 이제 계속 보여주고 있고, 이 탄소회계, 어, 이 어떤 탄소 중립을 실현하기 위한 이 십이월 탄소 배출량 이런 것들을 확인하면서 뭔가 이렇게 좀 스마트 팩토리 기반으로 좀 탄소 중립을 또 실현할 수 있도록 하는 그런 기능도 있습니다. 그래서 공장장 닷컴, 이 공장 관리 항목 데이터, 뭐 에너지 모니터링 데이터, 또 설비 일정 계약 관리 데이터 등등을 가지고 에너지 패브릭을 구축을 하고 생성 에이아이 인터페이스 기반으로 어, 모든, 아, 뭐, 이, 도대체 무슨 일이야, 뭐, 왜 이렇게 전기료가 많이 나왔어, 이런 것들을 이게 조회가 아니라 이 생성 에이아이로 이제 물어보면 바로바로 답변을 해줘서 마치 비서처럼 관리할 수 있다, 이런 장기적인, 어, 알앤디 계획인 거죠.
매월 관리 보고서, 관리비 민원 처리, 임대료 관리비 청구, 관리 수수료 이런 것들을 이제 공장주 임대인과 공장 임차인 간의 요 형태로 진행할 수 있다. 이미 아파트는 이런 형태의 사스가 완전히 잘 자리 잡았죠. 그래서 이런 형태로 공장도 요 시장을 타깃해서 발전시킬 수 있다는 겁니다. 그래서 이 관리비, 이 평당 관리비를 이제, 어, 청구할 수 있고 그 내역도 볼 수 있고, 어, 이런 여기서 이제 이 서비스 운영을 통해서, 어, 이 공사는 이 사스 기반의 수익을 만들어낼 수 있는 거죠. 이 탐샘, 솜, 램, 램이 이제 솜 밑에 단계 좀 더 타겟팅한 건데, 여기 이제 한 그 이백억 원 정도 일 차적으로 인천 남동공단 플러스 인근, 어, 그 다음에 솜이 수도권 임대공장소 이런 식으로 이제 좀 점차 확장을 해 나가겠다는 겁니다. 램 안 써냐 솜에다 쓰기도 해요. 네, 그래서 아무튼 뭐 이것도 램 쓰는 것도 나쁘지 않습니다. 네. 계단식 upselling 전략을 통해서 단계 단계 이제 서비스 라인업을 확장하는 거죠. 지금 관리 플랫폼에서 에너지 모니터링, 또 factory energy management solution까지 점점 그 라인업 확장시키고 시장도 확대하면서 이 수평적 수직적 확장을 도모하겠다, 이런 계획입니다. 어, 업력이고요. 팀 소개가 없네요. 제일 주-, 중요한 팀 소개가 없어서 어, 팀 소개는 이제 댓글로 해주셨으면 좋겠네요. 자, 댓글 보도록 하겠습니다. 아, 제가 오늘 좀 늦게 올려가지고, 그, 저 어제 이걸 등록해놓은 줄 알았다고, 그, 순식간에 등록해서 시작했습니다. 이 머스타드님 오늘 금요일이죠. 네, 원동명 대표님 들어오셨네요. 그 팀 소개 댓글 해주시면 좋을 것 같아요. 직접 회사 소개를 한 적이 있지만 이렇게 소개를 해주시는 경험은 처음이다. 예, 대부분 스타트업 모닝커피의 대표님들이, 어, 이렇게 이런 경험을 하시고, 또 제가, 제가 팁스 발표하는 대표님들, 네, 그런 경험을 많이 또 하시고, 가끔, 어, 아, 투자자로서 자기 회사가 아니고 투자자일 뿐인데 저렇게 발표를, 어, 그러니까 모닝커피보다 팁스 할 때, 팁스 할 때 이렇게 열심히 하는구나, 그냥 많이 감동을 받는 대표님들도 있습니다. 뭐 제가 이렇게 그들이 감동을 받았다 얘기하는 게 아니라, 아, 저한테 감동이었다는 메시지가 되게 많이 와요. 네. 아, 그냥 한 얘기고요. 아, 되게 뭐 자랑하려고 한 건 아니었습니다. 네, 변준영님, 나비, 배태빈님, 화성에서 온 남자님, 어짐이 감사드립니다. 아, 어, 예, 원동민 대표님 매일 들으시라고 비비안님 권해 주셨네요. 예, 좋습니다. 네. 하루에 십 분 투자하면 좋죠. 네. 어, 세호 임팩트님 아침에 감사드리고요. 비비안님 어제 야근하셨군요. 여섯 시 삼십 분에, 어, 기상을 하셨고요. 그래도 일찍 일어나신 거죠. 네. 평소 다섯 시 기상이다. 대단하십니다. 네, 아무튼 금요일 주말 다들 행복하시고요. 김영범님 아침에 감사드립니다. 네.
머스타드님이 비비안님 응원하셨고요. 정용희님, 네, 금요일 아침, 네, 아침에 감사드리고요. 비비안님, 인천 공단 중에 수많은 화장품 생산 제조 기업들이 임대 형태가 많다. 이런 기업들도 적용되겠죠. 그렇죠. 네, 제이콤님, 머스타드님. 아, 제이콤님 아침에 감사드리고요. 머스타드님, 공장 임대, 공장 임대 되게 진짜 많아요. 그 아파트형 공장 특히 요즘에 생각보다 어, 잘 됩니다. 대성민님 아침에 감사드리고요. 아파트 공장이 서울 근처에 성남 상대원동에 있는데 적용 가능해 보인다. 네. 팀소개 장표를 빼먹었군요. 쓰시면 돼요. 쓰시면 됩니다. 네, 정용희님, 스타트업 제조업이 시작할 때 초기 위탁 제조로 시작 진행할 수 있다라고 하는데 이후 자체 공장 준비보다 임대 공장을 통해 안정적인 성장할 수 있죠. 맞습니다. 네, 감동 가지야 감사드려요. 화성회사 온 남자님, 네, 머스타드님 자랑하실 만한, 아, 머스타드님 회사도 제가 발표했죠. 네, 감사합니다. 네. 네, 정세영님, 그냥 한 얘기라기보다 정말 모닝커피 들으면서 배운 것도 많고 금연 성실함에 선, 선한 영향을 받는 것 같아요. 감사드립니다. 네, 정세영 교수님. 원, 원 대표님이 어, 외국계 제조사에서 구매 개발과 개발 원가를 담당하셨군요. 그리고 씨티오는 네이버 출신 풀 스택 개발자입니다. 좋습니다. 네. 지금 공장 전략, 어, 전략 관리 중요한데 패턴 데이터를 통해서 에이아이가 잘 분석해주면 효율화가 가능해 보입니다. 예, 그런, 그게 smart grid의 개념이죠. 사주 대표님의 모닝커피 지속적으로 들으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예. 저도 그렇게 생각합니다. 네, 그, 가장 좋은 공부가 이 다른 사람들의 사업 계획서를 보는 게 되게 도움이 많이 돼요. 근데 그거를 그냥 보면 이해가 잘 안 되는데 투자자가 이렇게 설명을 이렇게 해주잖아요. 그러면 이제 한 하루에 십 분 투자하면은 이게 계속 쌓이다 보면 엄청난 인사이트가 생깁니다. 나도 모르게 내가 사업 계획서 쓸 때 이게 막 반영이 되는 거야. 아, 그때 그 인사이트 그렇게 하면서. 네, 인천 남동공장이 이제 램의 시작이죠. 참샘, 솜, 램 이렇게 분석하셨고, 토플의 김영님, 공부이신 강성태, 공장이신 원동현, 투자이신 전화성. 아, 감사드립니다. 트리플 시너지. 아, 감사드려요. 네. 저희도 생산 공장 준비 중인데 리얼라이저블 플랫폼 이용할 수 있도록 하겠다. 감사드리고요. 네, 팀 소개 방금 하셨죠? 네. 원동명 대표님, 이제 전통 제조사를 넘어 제조 기반의 스타트업들이 직접 생산을 돕는 팀으로 지티엠에 집중하고 있다. 네, 응원합니다. 오늘 어, 리얼라이저블 소개해드렸고요. 내일은 어, 쉽니다. 내일 쉬고 어, 주말 지나서 돌아오는 월요일 그 미래형 무인 비행체 솔루션인 니나노 컴퍼니 소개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네, 행복한 하루 시작하세요. 감사합니다.
아주 작은 꿈으로 시작했지만 미래를 함께 건설해보세요. 푸드테크 분야에서 우린 길을 닦았고 매일 스타트업을 지도합니다. 밝게 빛나고 높이 닿고 우리는 함께 하늘을 맞을 것이며 씨엔티테크와 함께 새로운 도약을 시작. 모든 곳에서 혁신이 이루어집니다. Oh, oh,
배송의 꿈부터 글로벌 기회까지 우리는 손을 잡고 앞으로 나아가고 있어. 스타트업을 위해 우리는 담을 보여드리고 우리가 심은 씨앗은 자라고 자라날 것입니다.
너의 작은 꿈으로 시작했지만 했지만 미래를 함께 건설해보세요. 푸드테크 분야에서 우리는 우리의 흔적을 남기며 인도하는 빛, 희망의 불꽃, 한국에서 세계로 우리를 여전은 강력하고 비전은 좋아합니다. 빛나고 높이 닿고 우리는 함께 하늘을 만질 것이며 씨엔티테크와 함께 먼 미래를 건설하세요. 스타트업의 성공을 위해.